안녕하세요. GoF의 design pattern 중 Adapter 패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패턴의 이름인 Adapter는 화면에서 보고 있는 Adapter를 의미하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이 Adapter는요, 유에스비-C 단자를 이백이십 볼트 단자에 그대로 사용할 수 없을 때 이 Adapter 장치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design pattern 관점에서 해석하면요, 어떤 클래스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클래스에 대한 코드를 변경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Adapter 패턴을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Adapter 패턴에 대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설명하겠습니다. 아직 이 클래스 다이어그램은 Adapter 패턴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User 클래스는 Animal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하고요. 이 Animal 클래스는 추상 클래스로서 구체적인 구현은 그 파생 클래스들이 맡게 됩니다. 파생 클래스로 Dog와 Cat 클래스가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빨간색의 Tiger 클래스를 Animal 클래스처럼 사용하고자 합니다. 문제는 이 Tiger 클래스는 어떠한 이유로 기존의 코드를 변경할 수 없어서 그대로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Tiger 클래스를 Animal 클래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Tiger Adapter라는 클래스를 도입합니다. 그리고 이 Tiger Adapter 클래스가 Animal 클래스를 상속받고요. 그리고 Tiger 객체를 필드로서 갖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Tiger 클래스를 변경하지 않아도 Tiger Adapter 클래스를 통해서 Animal 클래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적용된 패턴을 Adapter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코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Animal 클래스입니다. 이 클래스는 추상 클래스이므로 abstract라는 키워드를 추가하고요. 필요하다면 클래스가 아닌 인터페이스로 지정이 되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경우 클래스에 어떤 필드를 가지고 있어서 추상 필드로 정의했습니다. 그 추가적인 필드는 이름값인데요. 이름을 담는 name 필드를 추가합니다. 생성자에서 name 필드의 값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의 추상 method를 추가합니다. 이 Animal 클래스를 상속받는 Dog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이 클래스는 Animal 클래스를 상속받는다고 지정하고요. 생성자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부모 클래스에 추상 method를 추가해줍니다. 이 method의 구현 코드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cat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Animal을 상속받고요. 생성자를 추가합니다. 부모 클래스의 추상 method를 추가합니다. 이 method의 구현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이 클래스들을 사용하는 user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메인 함수를 추가하고요. array list에 다음처럼 dog와 cat 객체들을 추가합니다. array list를 import하고요. 그리고 다음처럼 각 객체들의 사운드 method를 호출합니다. 실행해 보면요. 이제 Tiger라는 클래스가 도입되었고 이 클래스를 Animal 클래스처럼 사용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 Tiger 클래스는 변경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Tiger 클래스 코드를 추가하겠습니다. Animal 클래스와는 다르게 name 필드는 생성자가 아닌 setName method를 통해 지정해야 하고 Animal 클래스의 사운드에 대한 method와 비슷한 기능은 이 roar method가 이용됩니다. 먼저 이 Tiger 클래스를 마치 Animal 클래스처럼 사용해 보겠습니다. User 클래스에서요. 다음 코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이 코드가 정상적으로 처리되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실행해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tiger 클래스를 dog나 cat처럼 Animal 클래스 타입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Tiger Adapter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Animal 클래스를 상속받고요. 생성자를 추가합니다. 내부에 tiger 필드를 추가합니다. 생성자에서 tiger 객체를 생성하고요. 이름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Animal 클래스의 추상 method를 추가합니다. 코드는 dog와 cat과 동일하게 먼저 이름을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tiger의 roar method를 호출해줍니다. 이제 User 클래스에서 Tiger Adapter를 사용해서 tiger를 사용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코드 대신에요, 다음 코드를 입력합니다. 실행해 보면요. 다음처럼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dapter 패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Adapter 패턴은 변경할 수 없는 클래스를 원하는 형태의 인터페이스나 클래스로 사용하고자 할 때 Adapter 클래스를 도입하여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